옛날 옛적 한양도성에 최대호라는 이름을 가진 한 부잣집 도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다른 양반 자제들과 달랐습니다. 학문을 즐기지도 않았고 과거 시험을 보려는 생각도 없었습니다. 대신 그는 온종일 도성을 돌아다니며 풍경을 감상하고 시를 쓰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의 집에는 복덕이라는 이름의 노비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하길 복덕의 입은 칼보다 더 날카로워 웬만한 사람과 다투면 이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고 누구보다 성실하고 부지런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손에서 나온 음식은 그야말로 기가 막히게 맛있었습니다. 어느 날 대호는 담장을 넘어 밖으로 놀러 나갔습니다. 그러나 운이 나쁘게도 지나가던 말에 발길질을 당해 그대로 땅에 나뒹굴고 말았습니다.
윽, 이런 망할 말. 내가 대체 무슨 죄를 지었다고.
마침 근처를 지나가던 복덕이 그를 발견했습니다.
아니, 도련님이 왜 여기에 이러고 계십니까? 어디 다친 데는 없습니까?
다쳤지. 보지 않느냐? 온몸이 쑤시고 머리도 어질어질하다. 복덕은 한숨을 내쉬며 대호를 등에 업었습니다.
하, 또 담을 넘으셨군요. 이러다 진짜 큰일 나십니다. 가만히 좀 계세요. 제가 모시고 갈 테니.
그렇게 복덕은 대호를 부축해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날 이후 대호는 자신의 마음이 이상하게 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복덕의 요리 솜씨에 반한 줄 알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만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핑계를 만들어 복덕에게 음식을 부탁했습니다.
복덕아, 오늘은 특별히 따뜻한 국물을 먹고 싶구나.
어제도 그러시지 않으셨습니까? 도련님, 혹시 저를 귀찮게 하려고 그러시는 겁니까?
무슨 소리냐? 그냥 내가 만든 음식이 제일 맛있어서 그런 거지.
복덕은 대호의 말에 미묘한 표정을 지었지만 곧 조용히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거리는 점점 가까워졌고 대호는 점점 더 복덕에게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세상사란 기쁜 일보다 걱정거리가 더 많은 법. 최대호가 자신의 노비를 마음에 두고 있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한양 도성에 퍼지더니 결국 그의 어머니 최 부인에게까지 닿고 말았습니다.
뭐라고? 내 아들이 노비 계집한테 마음을 줬다고?
그 소식을 들은 최 부인은 손에 들고 있던 인삼차를 놓칠 뻔했습니다. 그녀는 단숨에 하인들을 불러 소문의 진위를 확인하라 명령했습니다.
조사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최대호는 날마다 핑계를 대며 복덕을 찾았고 두 사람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안 되겠구나. 귀한 양반 가문의 도련님이 노비 계집 따위를 사랑하다니. 당장 그 계집애를 다른 남자에게 시집 보내야겠다.
그날 저녁 최 부인은 신랑감을 물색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사람은 바로 마을에서 가장 거대한 사내, 사냥꾼 만석이었습니다. 만석은 덩치가 곰처럼 크고 목소리는 천둥처럼 우렁찼습니다. 무엇보다 산속에서 멧돼지를 단숨에 잡을 만큼 힘이 장사였습니다.
만석이라면 복덕 같은 계집애를 단번에 휘어잡을 수 있겠지.
그렇게 최 부인은 복덕을 불렀습니다.
부르셨습니까, 마님?
그래, 너도 이제 나이가 찼으니 시집을 가야 하지 않겠느냐.
예, 저는 아직 그런 생각이 없습니다만.
내 생각 따위가 중요하냐? 이미 좋은 신랑감을 골라두었으니 이번 달 안에 혼례를 올릴 것이다.
마님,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십시오.
감히 내가 내 결정을 흔들려 하느냐? 더 이상 말대꾸하지 마라.
복덕은 아무런 반박도 하지 못한 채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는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한편 최대호는 이 소식을 듣고 크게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라고? 복덕이 시집을 간다고? 누구한테?
하인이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만석이라는 사냥꾼입니다. 도련님. 아주 건장하고 힘이 센 사내라 하더이다.
어머니가 일부러 이런 일을 벌이신 게 틀림없어.
대호는 분노하여 손에 들고 있던 벼루를 힘껏 내던졌습니다. 벼루가 부딪혀 깨지는 소리가 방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나 분노한들 무슨 소용이 있었겠습니까? 복덕은 이미 혼례 준비를 마치고 기약 없는 이별을 향해 떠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내야 한단 말인가?
그는 그녀가 꽃가마에 올라타는 모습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이 보고 계셨던 걸까? 만석은 산속에서 맹수를 사냥하는 데는 능숙했지만 결혼 생활에서는 그야말로 어린 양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복덕이 만석의 집에 시집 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그녀는 이미 집안의 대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만석은 처음엔 남편으로서 위엄을 세우려 했지만 하루도 지나지 않아 깨닫게 되었습니다. 복덕에게 대적하는 것은 사슴 한 마리를 맨손으로 잡는 것보다 어렵다는 것을.
여보, 오늘 저녁은 뭘 먹을까?
밥을 하고 싶으면 내가 직접 해라.
아니, 부인이 해줘야지.
네, 손은 사냥할 때만 쓰라고 달려있는 게 아니다. 직접 밥을 해 먹어라.
만석은 얼굴이 붉어졌지만 복덕의 싸늘한 눈빛을 보자 결국 입을 꼭 다물었습니다.
며칠 후 만석은 우물가에서 물을 길어 오려다 복덕에게 들켰습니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물을 길어 오려고. 부인께서 마실 물이 필요하시지 않소?
내가 시켰나? 내가 마실 물은 내가 길어온다. 내 물은 내가 직접 떠서 마셔.
그렇게 만석은 결혼한 지 한 달 만에 깨달았습니다. 이 결혼 생활이 사냥보다 더 힘들다는 것을. 마을 사람들은 매일같이 만석의 집에서 들려오는 복덕의 호통을 들으며 그저 고개를 저을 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아이고, 저 덩치 큰 사냥꾼도 결국 아내한테 꼼짝 못하는구먼. 복덕이가 시집가기 전에 하인들하고 싸울 때부터 알아봤어야지. 만석이 사냥할 땐 천하무적인데 집에서는 제일 약한 사람이 됐네. 이렇게 해서 만석의 결혼 생활은 산속에서 멧돼지를 쫓는 것보다 더 험난한 여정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최대호는 깊은 슬픔에 잠겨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복덕이 떠난 후 그는 밥도 먹지 않고 글 공부도 손에서 놓아버렸으며 하루 종일 방 안에 틀어박혀 지냈다. 하인들이 음식을 들고 와도 그는 젓가락조차 들지 않았다. 밤이 되어도 잠을 이루지 못했고 눈을 감으면 복덕이 떠나는 모습이 떠올랐다.
복덕아, 왜 하필 너였을까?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고 몸도 쇠약해져 갔다. 그러던 어느 날 대호는 갑자기 고열에 시달리기 시작했다. 그는 의식을 잃고 혼잣말을 중얼거렸으며 때로는 헛것을 보기까지 했다. 최 부인과 하인들은 크게 당황하여 급히 의원을 불렀다.
대호야. 정신 차려라, 대호야.
그러나 어떤 의원도 병의 원인을 알지 못했다. 어떤 이는 원기가 허해진 탓이라 했고 어떤 이는 사기가 낀 것이라며 굿을 해야 한다고 했다. 최 부인은 깊은 후회에 빠졌다. 처음엔 노비와 얽힌 아들이 한심하다고만 생각했지만 정작 대호가 병상에 눕자 그가 얼마나 복덕을 아꼈는지 깨닫게 되었다.
이게 다 내 탓이야. 내가 괜한 욕심을 부려서.
그녀는 절에 올라가 날마다 조상님께 빌었다.
제발 우리 대호를 살려주십시오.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부디 이 어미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 소문은 결국 복덕의 귀에도 들어갔다.
뭐라고? 도련님이 병에 걸렸다고?
처음에 복덕은 아무 말 없이 하늘을 바라보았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 이상한 감정이 솟아올랐다. 그는 분명 양반 도련님이었고 자신은 노비였다.
하지만 그의 아픔을 외면할 수 없었다.
어쩌면 나 때문인가?
결국 복덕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한양으로 달려갔다.
도련님이 많이 아프시다면서요?
병, 병이 아니라 어쩌면
최대호는 힘겹게 몸을 일으키려 했지만 기운이 없어 다시 쓰러졌다.
병, 병이 아니라 아마 내가 없어서 그런 거겠지.
도련님, 대체 왜 이러십니까? 이렇게 초췌해지시다니.
복덕은 가슴이 저려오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부엌으로 향했다. 그날부터 복덕은 대호 곁을 지켰다. 직접 약을 다리고 정성스럽게 죽을 쑤어 먹였으며 밤새 간호했다. 그리고 놀랍게도 대호의 상태가 점점 좋아지기 시작했다. 그가 복덕이 만든 음식을 먹을 때마다 기력이 돌아오는 듯했다.
이럴 수가. 복덕이 다시 돌아오자마자 대호가 낫다니.
며칠이 지나자 최대호는 기적처럼 회복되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생기가 돌아왔다.
복덕아, 너 덕분이야.
복덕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돌렸지만 그녀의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번지고 있었다. 최 부인은 병상에서 일어난 최대호를 보며 눈물을 흘렸다. 아들이 다시 건강을 되찾은 것은 기적이나 다름없었다.
대호야, 내가 살아나서 정말 다행이다.
그러나 최 부인을 더욱 놀라게 한 것은 그날 저녁 한 남자가 나타나 조용히 서류 한 장을 내밀었을 때였다.
마님, 여기 혼인 무효 문서입니다.
뭐라고? 만석 내가 스스로 이혼을 하겠다고?
만석은 씁쓸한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다.
마님, 저는 산속에서 멧돼지를 쫓아다닐 때가 가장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결혼 생활은 사냥보다 더 힘들더군요.
그게 무슨 소리냐?
남편이면 남편답게 살아야 하는데 저는 복덕이 시키는 일만 해야 했습니다. 물 깃기, 밥 짓기, 청소하기, 아무리 힘이 센 사냥꾼이라도 이건 너무 힘든 일이었습니다.
만석은 한숨을 쉬며 도끼를 어깨에 둘러매었다.
차라리 산으로 돌아가 멧돼지랑 싸우는 게 더 낫겠습니다.
그렇게 만석은 조용히 짐을 싸서 산속으로 돌아갔다. 그 후로 아무도 그를 다시 본 사람이 없었다. 이제 대호와 복덕 사이에는 아무런 장애물이 남아있지 않았다. 둘은 한양을 떠나 산속의 작은 마을로 향했다. 그곳에서 작은 국밥집을 열고 함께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복덕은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고 대호는 손님들에게 시를 읊어주었다.
손님, 오늘의 특별 요리는 복덕이 만든 소고기 국밥입니다.
많이 드시고 가세요. 맛없으면 돈 안 받겠습니다.
그들의 국밥은 금세 마을 사람들에게 유명해졌고 먼 곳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왔다. 무엇보다 이곳에 오는 사람들은 모두 이 국밥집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대호와 복덕의 사랑 이야기를 들은 손님들은 하나같이 웃으며 말했다.
정말 이상한 인연이로구먼. 양반 도령과 노비 처녀가 이렇게 맺어지다니. 결국 사랑이 이긴 거지. 이 이야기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이렇게 말하곤 했다. 귀족이든 노비든 달빛 아래서는 모두 같을 뿐이다.